이렇게 보시면 이제 표고버섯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꼬다리는 다 따서 이제 말리고, 이렇게 조림을 할 때는 요 정도면 딱 좋아요. 너무 커도. 그래서 이렇게 꼬다리를 따가지고 이제 조림을 할 건데, 여기다가 이제 표고버섯만 할 게 아니라 오늘 더덕을 산에 가서 요만한 거 이거 캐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호미로 캐는데 다 짜게졌어요. 얼마나 컸는지. 제가 봤을 때 이게 몇 년 됐을까요? 한 10년은 넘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요만했던 건데 쪼개졌어요. 캐다가. 그래서 요거 넣고 조림을 해 먹을 거예요. 그러면 일단 이제 불을 켜고요. 꼬다리는 다 땄어요. 더덕을 어떻게 할 거냐. 더덕도 이렇게 그냥 썰 거예요. 근데 더덕 향이, 그냥 생으로 무쳐 먹어볼까 했는데 이렇게 더덕을 넣고 이제 조림을 할 거고, 팁 하나. 표고버섯하고 조림할 때는 메추리알 있죠? 메추리알하고 표고버섯하고 조림은 맛이 배가 됩니다. 그거는 이제 참조하시라는 거예요. 더덕이 없으니까 댁에서는 더덕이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더덕 대신 메추리알을 쓰세요. 그러면 맛은 배가 됩니다. 메추리알도 맛있고요. 그리고 또 표고버섯도 맛있고요. 일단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 놓을게요.
올리브유를 살짝만 돌리세요. 그리고 마늘 반 스푼을 넣고요. 불은 살짝 줄이고요. 그리고 나서 간장. 이거는 조림 간장이에요. 조림 간장 반 스푼을 넣을게요. 버섯은 흡수가 확 되니까 간이 짜면 짜요. 그쵸? 그리고 조청을 크게 2스푼 넣을 거예요. 무조청이에요. 이제 불을 켜시고 물 한 컵 반, 약주 한 컵 한 수저, 2수저만 넣을게요. 왜냐면 버섯이 좀 많거든요. 끓으면 이제 버섯을 넣으세요. 버섯은 오래 졸일수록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후춧가루 약간 날려주시고, 만약에 메추리알을 여기다 넣으려고 하실 것 같으면 같이 버섯하고 같이 넣으시면 돼요. 그래야 메추리알 안에까지 <clears throat> 깊숙이 양념이 배거든요. 근데 요 국물 맛을 보시고 간을 하시면 큰일 나요. 버섯은 그 짠기를 확 흡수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국물이 삼삼해야만이 버섯이 딱 먹기 좋을 만큼 간이 들어갈 거예요. 요거에 맞추면, 국물에 맞추면 버섯은 짜서 못 먹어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제 여기다가 식초 한 방울. 맞네. 식초 한 방울만 떨어뜨립니다. 그냥 졸이게 되면 약간 아린 맛이 조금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식초 한 방울 넣으시면 그 아린 맛은 없어져요. 이제 요 정도 졸였죠? 그러면 물을 3분의 1 더 넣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더덕을 넣겠습니다. 더덕은 많이 졸이면 안 돼요. 너무 몰캉거리니까. 그래서 이제 함부로 졸이게 되면 아까 조청을 여기는 설탕을 안 넣었잖아요. 근데 조청은, 무조청은 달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조림은 약간 달달해야 돼요. 저는 근데 무조청 없으시면 조청을 쓰시고 설탕을 조금 넣으세요. 저희는 무조청으로만 하겠습니다. 왜냐면 버섯도 쌉쌀한 맛도 나오죠. 그리고 더덕도 쌉쌀하죠. 그러니까 무조청은 4개 정도 넣으셔야지만이 약간의 단맛이 있을 거예요. 두 가지 다 쓴맛이 강하잖아요. 더덕도 버섯도. 그리고 나서 파를 좀 넣고요. 쪽파, 실파예요. 네. 그래도 썩 달지는 않아요. 그냥 달달합니다. 버섯 한번 먹어볼까요? 버섯 한번. 아주 쫄깃쫄깃합니다. 다 됐습니다. 끄겠습니다. 이거는요, 너무 바짝 졸이면 오래도록 드실 때 말라서 안 돼요. 이렇게 자박자박하게 있어야 돼. 메추리알을 했어도 마찬가지예요. 요 정도로 자박자박해야 끝까지 드실 때까지 촉촉하게 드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표고버섯 장조림이죠. 표고버섯 장조림. 표고버섯하고 이건 더덕. 더덕은 처음부터 같이 하게 되면 이게 너무 몰캉몰캉 해가지고, 그러니까 마지막에 조금 시간이 남았을 때 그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육수가, 아니 이 간장, 이 국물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그래야 드실 때까지 아주 촉촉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이건 장조림이기 때문에. 그래서 메추리알을 넣을 때는 버섯하고 같이. 더덕이 아주 식감이 좋고요. 쓰지 않고요. 맛있습니다. 그리고요, 표고버섯. 표고버섯 장조림은 요게 딱 좋아요. 요만한 게. 크면 썰어야 되고, 근데 요만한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너무 뜨거울까요? 뜨거울 것 같아요. 아주 쫄깃쫄깃하고요. 그리고 무청을 4큰술 넣었잖아요. 그래도 그렇게 달지 않아요. 왜냐면 버섯도 약간 쌉싸름한 맛이 나오고 더덕도 쌉싸름한 맛이 나오는데 그 쌉싸름한 맛은 없어졌고요. 약간 달큰하면서 간은 딱 좋습니다. 밥 반찬으로는 딱입니다. 이렇게 맛있습니다. 아주 쫄깃거리고, 그러니까 버섯은 오래도록 졸여야 돼요. 그러니까 메추리알을 넣었을 때도 메추리알 속까지 까만 간장물이 들어갈 정도로, 그 정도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요즘요, 여기는 굉장히 추워요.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요. 그렇기 때문에 환절기, 지금이 환절기가 온 것 같아요. 잘못하면 눈병도 올 수 있고요. 그러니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그러니까 밖에 외출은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표고버섯하고 더덕이 있으면 넣으시고 없으시면 메추리알로 하세요. 그러면 메추리알로 하면 맛은 배가 돼요. 그러니까 메추리알로 넣으시고 한번 이렇게 해 드세요. 고맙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